사사기 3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아멘. 허름한 옷차림의 한 노 부부가 그 유명한 하버드 대학 정문에 이르렀습니다. 경비원이 제지했습니다. 노 부부는 총장님을 좀 뵈러 왔다 사정했지만 허스름한 그의 옷차림을 본 경비원에 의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경비원의 태도도 참 불쾌했습니다. 노 부부는 대학교를 설립하려면, 이만한 대학교 설립하려면 얼마의 돈이 있으면 되느냐라고 물었죠. 경비원은 댁들 같은 사람이 그건 왜 묻냐며 짜증냈어요. 이 노 부부가 누구냐면 상원 의원을 지냈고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지냈던 릴런드 스탠퍼드였습니다. 미국의 대륙 횡단 철도를 건설하기도 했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사업을 접고 정계도 은퇴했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16살이 되기 전에 장티푸스로 하늘나라 갔습니다. 외롭게 노후를 살던 이 노 부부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 젊은이들을 우리 아들, 딸 삼으면 될 것 아니겠느냐라고 교육사업에 투자하기 위해서 하버드를 방문했던 것이죠. 그래서 전 재산을 교육사업에 헌납하기로 한 것입니다. 노 부부는 이 경비원 사건을 계기로 해서 자신들이 직접 학교를 짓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의 전 재산을 투자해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기의 농장에 건물을 지었습니다. 수준 높은 교육 환경과 연구 중심의 대학으로 육성했습니다. 세계 대학 평가에서 현재 3위 안에 드는 명문 대학이 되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스탠퍼드 대학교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는 세계적인 첨단 산업기지인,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 실리콘밸리 근처에 있어요. 그런데 실리콘밸리 근처에 이 학교가 있는 게 아니라 학교 근처에 실리콘밸리가 있다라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교육과 연구에 더욱 많은 기회를 누릴 수 있는 학교지요. 취업하기 어려울 때 총장님이 졸업식에서 취업하기 어려우니까 너희들이 회사를 직접 설립해라. 그리고 돈 벌어라. 라고 해서 설립된 것이 무엇이냐면 실리콘밸리예요. 실리콘밸리에 있는 세계적인 회사들입니다. 구글, 야후, 휴렛 패커드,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 시스코 시스템스, 또 우리 청년들이 좋아하는, 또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나이키 들어보셨나요? 한 번 정도 들어보셨어요? 이 회사의 창업자가 누구냐? 바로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생들이었어요. 연간 학비가 대략 6천만 원 정도예요. 제 아들들은 아무래도 못 보낼 것 같아요. 어떻게 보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자녀, 제 아들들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의 연간 수입이 10만 달러 미만인 학생들, 10만 달러면 지금 뭐 환율이 많이 올랐으니까 한 1억 3천만 원 정도 연봉이 안 되면 전액 장학금을 무료로 지냅니다. 아드님 보내려고. 그리고 6만 달러 미만이면 장학금뿐만 아니라 숙식 제공하고 용돈까지 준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부금이 상당하기 때문이에요. 미국의 전체 기부금이 제일 많은 대학이 하버드예요. 한번 찾아봤어요, 제가. 383억 불. 383억 원이 아니라 억 불이에요. 저는 동그라미를 몇 개 쳐야 돼서 한번 해봤는데 내가 억까지는 세우겠는데 그 다음부터는 제가 못 세겠어요. 하버드는 네 번째 기부가 많은 학교인데 약 264억 불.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얼마 정도 나와요? 36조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에게 그렇게 장학금을 지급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경비원이 총장을 만나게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하시죠? 편견과 사람을 외모로 평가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는 이야기겠죠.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는다라는 것 기분 좋지 않습니다. 참 힘들어요. 그런데 평가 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이죠. 요즘 젊은이들, 저희들 학교 다닐 때 놀면서 또 대충 해도 취업 웬만한 데 했어요. 근데 요즘은 이 아이들 참 불쌍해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스펙 쌓기 위해서 노력하는데도 불구하고 일자리가 없어요. 기성세대로서 참 안타깝습니다. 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겁니까? 왜 열심히 공부합니까? 평가받기 위해서. 그런데요, 우리 신앙도 언젠가는 평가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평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한순간 한순간을 헛되게 보내지 못하는 이유인 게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가 사사기서예요. 오늘 본문 읽은 내용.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가나안 정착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책이죠. 여호수아는 지파별로 땅을 분배를 했어요. 그런데 그 땅에는 가나안 토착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땅은 분배는 받았는데 그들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해야 됐습니다. 그 전쟁 이야기가 사사기 내용 가운데 1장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떻게 했느냐면 서로 지파끼리 연합을 해서 너희 지파 땅 차지할 때 내가 도와줄 테니까 너 나 도와달라 라고 해서 전쟁해서 그 땅을 차지하는 과정이 사사기 1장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런데 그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화친을 맺고 또 때로는 모른 척하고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또 그들이 속임수로 함께 살기도 했죠. 결국 하나님은 이것이 이스라엘의 올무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이 그랬습니다. 그들 때문에 이스라엘은 우상을 섬기게 됐고 또 그 주변의 이방 민족들이 그들을 늘 괴롭혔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시가 되었죠. 이러할 때 하나님은 지도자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지요. 그들이 누구예요? 바로 사사기서의 주인공들인 사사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순간순간 모세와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죽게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또 새로운 지도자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기록이죠.
그런데 분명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 땅에 있는 거민들을 다 물리쳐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남겨두신 것일까? 오늘 본문 1절에 하나님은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에 시련을 주어서 그 믿음을 시험해 보시려고 한다 말씀하시죠. 사사기 2장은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지파에게 분배된 땅을 차지하고 살기 시작했음을 보여줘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지만 이들은 땅을 차지해서 이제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됩니까? 먹고 살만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들이 더 많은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가장 큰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우상을 섬기는 죄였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긴 대표적인 우상은 바알과 아스다롯이었는데요. 가나안 사람들은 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풍요의 신이라고 불렀어요. 농사가 잘 되는 것이 이 신들이 도와줬기 때문이다 라는 거였죠. 가나안에 들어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농사를 지어 본 적이 없어요. 그들의 조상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만 했어요. 농사 지을 새도 없었어요. 돌아다니느라고. 광야에서 무슨 농사예요? 하나님이 또 이들을 만나로 먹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농사라는 것은요, 권사님 농사 져보니까 알겠죠? 이게 거저되는 게 아니에요. 농사를 져봐야 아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어떻게 졌는지를 통해서 아, 이때쯤 이 씨를 뿌리면 되겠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런데 이들은요, 부모님들이 한 번도 농사 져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다 죽었어요. 누구한테 배우겠습니까? 가나안 땅에 함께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에게 물었겠죠. 그래서 그들에게 농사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그 농사의 주체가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바알과 아스다롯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때로는 그 바알과 아스다롯에게 제사를 지내고 비가 안 오면 그 신들에게 또 기우제를 지냈겠지요. 자연스럽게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따라 했겠지요. 이것에 걸린 거지요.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도 우상 숭배하는 것을 가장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편으로는 징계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을 테스트해 보는 거다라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시죠.
창세기 22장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지요. 왜 하나님은 되지도 않은 이러한 일들을 명령하셨을까? 애시당초요, 하나님은 이 이삭을 제물로 받기를 원하시지도 않으셨어요. 번제로 드리는 것을 원치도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어처구니 없는 명령을 하신 것일까? 성경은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은 멋지게 시험에 통과하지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아브라함에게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믿음의 시련이 올 수 있습니다. 예외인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기미가 보이거들랑 하나님께서 나를 한번 테스트해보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그 시험을, 테스트를 잘 넘기셔서 아브라함의 그 축복이 여러분들의 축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출애굽부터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 입성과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아니, 우리가 살아가는 한순간 한순간이 모두 이 영적 전쟁이겠지요. 요단강을 건너는 것 생각해 보십시오. 여리고성이 함락된 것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힘으로 된 것입니까? 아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것 행해 오셨습니다. 아이성 전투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성 전투 전에 여호수아가요, 정탐꾼을 보내요. 그 정탐꾼들이 뭐라고 보고한지 아십니까? 여호수아여, 걱정하지 마라. 갔다 왔더니 우리가 한 2, 3천 명만 가도 그 아이성 충분히 점령할 것이다 라고 보고하죠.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3천 명을 보내요. 어떻게 됐습니까? 보기 좋게 패했어요. 왜 패했습니까? 물론 이 아이성 전투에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아간의 범죄가 항복했어요. 그러나 저는 더 중요한 요인을 말씀 준비하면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자기 힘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더 큰 여리고성도 우리가 무너뜨렸는데 이 과신이 문제였다라는 거죠. 그러니 저 작은 아이성 하나쯤이야 라고 하는 생각 당연했겠죠. 가득 찼겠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이성을 공격해요. 이것이 패인입니다. 이 교만이 영적 정쟁에서 패인이었습니다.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 들어보셨어요? 바벨론 왕이었죠. 자기가 천하의 왕이 된 것이 자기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마저도 무시했던 왕이죠. 대제국 바벨론, 그 나라의 왕입니다. 당연히 가질 수 있겠지요, 그런 생각. 예루살렘 성 점령했습니다. 예루살렘 성 점령했으니까 당연히 예루살렘 교회, 하나님의 성전이 함락됐겠죠. 요즘 새벽기도 때 이 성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성막의 도구들이 뭘로 되어 있어요? 금으로 되어 있어요. 당연히 그 금 다 찬탈해 갔겠죠. 그리고 신하들과 처첩을 모아놓고 주연을 베풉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신이지 어떤 신이 참신이냐. 내가 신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신이 나한테 이기지 못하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 잡아와서 나를 섬기게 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던 그 기구들을 술잔으로 쓰면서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때 손가락 하나가 나타나죠. 벽에 막 글씨를 써내려가요. 장로님, 그 글씨가 뭔 글씨인 줄 아세요? 들어보셨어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너는 저울에 달아 보았더니 함량 미달이더라. 너는 한도가 찼다. 다 됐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를 내가 업신여기는 나 여호와가 메대와 바사에게 나누어 주겠다라고 하는 파멸의 선언입니다. 그날 밤 페르시아 대군이 몰아쳐서 대바벨론 제국은 하루아침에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벨사살은 전쟁에서 불에 타서 죽어요. 옛날 지구에는요, 메가케로스라고 하는 아주 큰 사슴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찾아볼 수 없죠. 이 거대한 사슴이 멸종이 되었어요. 왜 멸종이 되었는지 아십니까? 뿔이 지나치게 커서 그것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없대요. 그리고 교미를 해야 되는데 그 뿔 때문에 번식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자연 도태 당했습니다. 이처럼 교만은 나 자신으로 하여금요, 이만하면 됐다라고 하는 자만심을 갖게 해요. 이렇게 교만은 이 세상의 중심에 내가 있다라고 생각하게끔 만듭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외곽으로 몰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은 내가 첫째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앞에 있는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내 앞에 그 누구도 못 걸어가게 합니다. 하나님은 내 뒤에 있어야 돼요. 결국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점령하자 기브온 족속들은 거짓으로 항복해오지요. 기브온이 항복해오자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기브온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도 못하고요, 알아보지도 않고 그 행색만 보고 화친을 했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또 그들과 전쟁에 시달려야만 했죠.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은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유일한 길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내가 앞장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앞장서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왔습니다. 그것을 직접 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안타깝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가나안 족속들을 남겨두셨다. 2절 3절에서 이야기하셔요. 그리고 4절을 보면 순종 여부를 시험하기 위해서 여러 족속들을 남겨두었다 이야기하지요. 출애굽과 광야 40년은 순종을 시험해보는 기간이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저는 그래서요, 광야 이 40년을 순종학교다라고 별명을 지어봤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순종해야 하는지를 배워야 하는 기간이었고 실질적으로 훈련을 받았어요. 훈련 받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려움을 잘 이겨냈죠. 아니요, 천만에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먹이셨던 그 만나에 대해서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양식에 대해서 업신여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불뱀을 보냈잖아요. 불뱀을 불어서 다 물었습니다. 결국 죽게 되었죠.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은요, 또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그렇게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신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그 불뱀 형상대로 놋으로 만들어서 세워라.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보는 사람들은 살 거다. 여러분, 다 봐서 다 살았죠? 아니요. 지나가다가 살짝만 바라보았어도요, 살았어요. 그런데 그 순종이 살짝 바라보는 것이요, 그렇게 힘들어요. 목숨과도 바꾸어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 순종이 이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또 다른 길을 예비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순종의 길을 걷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아닙니까? 예레미야는 이렇게 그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여기에 아주 귀중한 명제가, 하나님의 방정식이 숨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순종은 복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험하셨던 것처럼 때로 우리에게 시험하십니다. 그 시험의 방법은 다르시겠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방법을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방정식을 이미 해결할 수 있는 키워드를 갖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꿈꾸는교회 성도 여러분, 이 방정식을 잘 풀어내어 어떠한 시련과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도 그 시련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축복으로 바꿔놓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